지금 자녀분들에게 보내시려는 그 돈, 잠깐만 멈춰 보십시오. 자식 사랑해서 보낸 그 돈이 3년 뒤, 5년 뒤에 세금 폭탄이라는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가족끼리 주는 건데 설마 문제 되겠어? 현금으로 주면 괜찮지 않나 생각하시죠? 그런데요, 현금으로 주면 나중에 세무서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 돈 어디서 났습니까? 요즘은 금융거래, 소득, 재산 취득 자료가 전부 자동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세금을 수천만 원 낼 수도 있고 합법적으로 한 푼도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계좌 이체할 때 단 한 줄, 이 세 글자가 있느냐 없느냐로 같은 돈도 세금이 달라집니다. 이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눌러두세요. 지금부터는 세무조사에서 실제로 통하는 증거 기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억울해하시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생활비 문제입니다. 실제로 조세심판원이나 세무조사 사례를 보면 부모님들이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아니, 내 자식 밥 먹이고 손주 학원 보낸 게 무슨 죄라고 세금을 떼가냐? 이렇게 생각하시죠. 서울에 사시는 60대 김 선생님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분 평생 안 쓰고 안 입으며 자식 농사 지으셨습니다. 아들은 안정적인 소득이 있는 상태였고 맞벌이라 생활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서울 집값이 오죽 비쌉니까? 부모 마음에 좀 도와주고 싶으셨겠죠. 그래서 아들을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아들아, 너희 버는 월급은 쓰지 말고 몽땅 저축해서 얼른 집 사거라. 대신 너희 내 식구 생활비랑 애들 학원비는 이 아비가 매달 대주마. 그렇게 3년 동안 매달 300만 원씩 꼬박꼬박 며느리 통장으로 생활비를 보냈습니다. 그 덕분에 아들 부부는 본인들 월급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서 3년 뒤에 서울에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가족 모두가 기뻐했겠죠. 그런데 딱 1년 뒤 세무서에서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아버님이 대주신 생활비 1억 원, 그거 전부 증여입니다. 세금 내세요. 김 선생님은 펄쩍 뛰셨습니다. 아니 세무관 양반, 내가 내 자식 밥 먹이고 손주 학원 보낸 게 무슨 증여요? 법에도 생활비는 세금 안 낸다고 되어 있다던데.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안타깝게도 세무당국은 김 선생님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세무당국은 보통 이렇게 봅니다. 생활비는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만큼 생활에 쓰여야 성격이 살아있고 그 돈이 결과적으로 자산 취득의 밑천이 되는 구조가 되면 증여로 해석될 소지가 커집니다. 많은 분이 오해하시는데 세금 없는 생활비로 인정받으려면 자녀의 소득재산 수준, 지급 금액과 기간, 그리고 실제 생활에 쓰인 흔적이 같이 봐집니다. 특히 자녀가 충분히 벌고 있는데도 생활비를 장기간 고액으로 계속 대주고 그 결과가 집전세 투자 같은 자산 형성으로 이어지면 증여로 보려는 쪽으로 기웁니다. 하지만 자녀가 실직했거나 아파서 소득이 없다면 부모가 도와주는 건 당연히 구조자금이라 세금이 없습니다. 이 사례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대기업 다니고 맞벌이하죠. 충분히 자기 능력으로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부모님이 생활비를 대줬고 그 덕분에 아들 부부는 자기네 월급을 저축해서 집을 샀습니다. 국세청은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건 순수한 생활비가 아닙니다. 아버님이 생활비라는 명목으로 돈을 줘서 아들이 집을 살 수 있게 자금을 지원한 겁니다. 결국 우회적인 증여입니다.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결국 김 선생님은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셨다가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가산세까지 무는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하시는 실수. 바로 손주 사랑입니다. 아범아, 너희는 돈 모아라. 우리 귀한 손주 영어 유치원비랑 유학비는 할애비가 다 대주마. 손주 예쁘니까 내 돈 쓰고 싶으시죠? 내 손주 내가 가르치겠다는데 국가가 왜 간섭해야 하고 화도 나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무시무시한 함정이 있습니다. 법적으로 자식을 부양할 의무는 1차적으로 부모에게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아닙니다. 만약 아들 며느리가 경제적으로 능력이 충분한데 할아버지가 손주 학비를 냈다? 세법에서는 이걸 할아버지가 아들에게 줘야 할 돈을 건너뛰고 손주에게 줬다고 봅니다. 손주에게 바로 주는 구조는 세대 생략으로 보일 수 있어 할증 과세가 붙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자식들 힘든데 나 몰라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부모님이 주신 돈은 반드시 공중으로 날아가야 합니다. 쌀을 사고 고기를 사 먹고 관리비를 내서 소비되어 사라져야 합니다. 그 돈이 결과적으로 저축 투자 주택자금처럼 자산 형성으로 이어지면 생활비로 인정받기 어려워지고 증여로 해석될 소지가 커집니다. 그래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립니다. 혹시 생활비를 보태주셔야 한다면 현금으로 줘서 자녀가 쓱 챙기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 돈은 며느리 산후조리원비다, 이건 손주 치과 치료비다처럼 누가 봐도 쓸 수밖에 없는 사라지는 비용을 대신 내주십시오. 가능하면 이체 메모, 영수증 청구서, 사진 한 장만 남기십시오. 나중에 질문이 들어와도 이 한 장으로 끝나는 증거가 됩니다. 다만 생활비 교육비 과세 여부는 각 가정의 소득 수준, 금액, 기간, 실제 사용처를 종합적으로 봐서 판단하기 때문에 금액이 크거나 기간이 길다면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개별 상담을 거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써버리는 거 말고 자녀 손에 목돈을 쥐어주고 싶을 때는 어떡합니까? 전세금 1억, 결혼자금 1억. 이건 써버리는 돈이 아니잖아요. 이때 무턱대고 줬다가는 진짜 큰일 납니다. 하지만 2026년 법을 잘만 이용하면 합법적으로 1억 5천만 원까지 세금 한 푼 안 내고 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자, 생활비 함정 이야기를 들으니까 겁부터 나시죠? 아이고, 그럼 자식한테 10원 한 장도 마음 편히 못 주나? 걱정 마십시오. 나라에서도 그렇게 야박하게 굴지는 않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이 정도 금액까지는 그냥 줘도 세금 걷지 않겠다라고 정해놓은 안전지대가 있습니다. 이 금액만 딱 지키시면 국세청도 뭐라 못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10년 합산이 핵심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주변 지인 중에 60대 박 선생님이라고 계십니다. 이분이 세법 공부를 좀 하셨어요. 성인 자녀한테는 5천만 원까지 세금 없다는 걸 알고 계셨죠. 그래서 아들이 가게 차린다고 할 때 딱 5천만 원을 계좌로 보내주셨습니다. 난 법대로 딱 5천만 줬으니까 신고 안 해도 되겠지 하고 발 뻗고 주무셨죠. 그런데 1년 뒤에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박 선생님, 왜 증여세 신고 안 하셨습니까?
가산세까지 내세요. 박 선생님이 따졌죠. 아니, 5천만 원까지는 공짜라면서요. 그랬더니 세무 공무원이 컴퓨터 화면을 딱 보여주더랍니다. 선생님, 4년 전에 아드님 취직했을 때 차 산다고 2천만 원 보내셨네요. 그것도 증여입니다. 아차 싶었던 겁니다. 증여 공제 5천만 원은 지금 기준이 아니라 과거 10년치를 몽땅 합쳐서 계산합니다. 박 선생님은 4년 전 2천만 원, 이번에 5천만 원, 총 7천만 원을 준 셈이 된 거죠. 결국 한도 초과한 2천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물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돈 보내기 전에 꼭 통장 정리부터 해보십시오. 지난 10년 동안 야금야금 보낸 큰 돈들, 그거 다 합산됩니다. 그거 잊어버리고 또 보내면 100% 걸립니다. 다만 증여세 계산은 실제 과세표 적용 등 복잡하니 사례는 이해용 예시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런데 5천만 원. 솔직히 요즘 서울 전세가 얼마입니까? 턱도 없죠. 그래서 이번엔 아주 성공적인 사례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딸을 시집 보낸 최 여사님 이야기입니다. 딸이 서울에 신혼집을 구하는데 전세금이 3억이나 부족하더랍니다. 최 여사님은 고민 끝에 2026년 세법의 치트키를 썼습니다. 바로 결혼 출산 증여 공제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녀가 결혼하거나 애를 낳으면 축하금으로 1억 원을 더 줘도 세금 0원이라는 제도입니다. 최 여사님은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기본 공제 5천만 원에 결혼 공제 1억 원 추가까지 합쳐서 총 1억 5천만 원을 딸 통장에 딱 쏴줬습니다. 세금 0원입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증여공제 5천만 원에 혼인출산 특별공제 1억 원을 더하면 자녀 한 명이 한쪽 부모로부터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 1억 추가 공제는 직계존속 전체 합산 기준이며 자녀 기준으로 평생 1억까지만 적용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녀가 결혼하면 친정시댁 양쪽 부모가 각각 이 구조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 기준으로 보면 두 집안에서 합쳐 최대 3억 원까지 비과세 설계 여지가 생깁니다.
또한 혼인 공제는 혼인신고일 기준 전후 각 2년 총 4년 범위 안에서 받은 증여에 대해 1억 원까지 추가 공제가 가능합니다. 출산도 출생일부터 2년 이내 증여에 대해 추가 공제 활용 여지가 생깁니다. 이게 바로 정보가 돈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최 여사님이 정말 잘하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돈 보내고 나서 세무서에 가서 증여세 신고를 하셨습니다. 아니, 세금 낼 것도 없는데 굳이 신고를 왜 해, 귀찮게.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게 바로 나중을 위한 보험입니다. 만약 신고를 안 하면 국세청은 그 돈이 갔는지 안 갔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나중에 딸이 그 돈으로 집을 샀을 때 국세청이 묻습니다. 당신 월급으로 이 집 못 살 텐데 돈 어디서 났어? 그때 가서 3년 전에 엄마가 결혼 자금 줬는데요. 하면 국세청이 믿어줄까요? 그때 신고 안 했잖아요. 증거 가져오세요. 하고 복잡해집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안전하게 가려면 세금이 0원이어도 신고로 기록을 남기는 선택이 있습니다. 이 기록 하나가 나중에 자금 출처 질문이 들어올 때 말 대신 서류가 답을 해줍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애는 결혼도 안 했고 1억 5천보다 훨씬 더 큰 돈이 필요한데요. 한 3억, 5억 정도 보내줘야 하는데 세금 내기는 너무 아깝습니다. 이런 분들 계시죠? 그냥 주면 증여세만 몇 천만 원 나옵니다. 이럴 때는 전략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냥 주는 돈이 아니라 은행처럼 빌려주는 돈으로 모양새를 바꾸는 겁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국세청은 가족끼리 돈 빌려주는 걸 콩으로 메주를 쏜다 해도 안 믿습니다. 지금부터 안타까운 실패 사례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주변 지인 중에 사업하시는 김 사장님이라고 계십니다. 이분이 아들 집 사는데 5억 원을 보태주셨어요. 나름 준비하신다고 달력 뒷장에다가 볼펜으로 아빠가 아들에게 5억 빌려줌 이렇게 적어서 도장 찍고 장롱 깊숙이 넣어두셨습니다. 그리고 3년 뒤에 자금 출처 조사가 나왔습니다. 김 사장님은 당당하게 그 종이를 꺼냈죠. 자봐라, 내가 그냥 준 게 아니라 빌려준 거다. 그런데 국세청 직원이 딱 한마디 물었습니다. 사장님, 그럼 아드님이 매달 이자는 냈습니까? 아니면 원금을 갚은 기록이라도 있습니까?
김 사장님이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니, 부자지간에 무슨 이자야. 나중에 돈 벌면 갚기로 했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과세 당국은 그 5억 원을 빌려준 돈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실제 오고 간 이자도 없고 원금 상환 노력도 없었기 때문에 사실상 증여라고 본 겁니다. 차용증은 형식일 뿐 실질적인 내용이 없으면 종이 조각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기준이 하나 나옵니다. 가족끼리 돈 빌려줄 때 이자를 꼭 받아야 하나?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법의 규정을 아주 스마트하게 활용한 정 여사님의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 여사님은 딸에게 전세금 2억 원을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자를 받자니 딸이 부담스러워할 것 같아서 세법 규정을 꼼꼼히 찾아봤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따르면 가족 간 대여 시 적정 이자율을 참고합니다. 핵심 규정이 있습니다. 기준 이자율로 계산한 이자액과 실제 받은 이자의 차액이 연간 1,000만 원 미만이면 그 차액은 증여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 4.6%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2억 원 4.6% 연 920만 원입니다. 이게 1,000만 원 미만이죠. 따라서 이자는 받지 않더라도 당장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으로 계산하면 약 2억 1,700만 원까지는 연간 이자 차액이 1,000만 원을 넘지 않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정 여사님은 딸에게 2억 원을 빌려주면서 차용증의 무이자 대출, 원금은 10년 뒤 일시 상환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여기서 끝낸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안전장치를 하나 더 걸었습니다. 차용증을 쓰고 나서 우체국에서 확정일자를 받거나 내용 증명을 보내서 날짜를 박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딸에게 당부했습니다. 이자는 면제해 주지만 이게 진짜 빌린 돈이라는 걸 증명하려면 원금 갚는 시늉이라도 해야 한다. 그래서 딸은 매달 10만 원이라도 엄마 통장에 돈을 보냈고 입금자명에 원금 상환이라고 딱 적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 자금 출처를 소명할 때 우체국 도장 찍힌 차용증과 매달 원금이 들어오는 통장 내역이 있으니 세무조사관이 아, 이건 진짜 빌려준 게 맞구나 하고 인정받기가 훨씬 수월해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적정 이자율 4.6%는 2026년 2월 기준 예시입니다. 큰 금액을 빌려줄 때는 반드시 국세청 홈택스에서 최신 적정 이자율을 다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둘째, 원금 상환 능력과 계획이 객관적으로 보여야 합니다. 차용증, 확정일자, 상환 내역 등 형식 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세무조사에서 그냥 증여로 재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드립니다. 무작정 가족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빌려주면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여사님처럼 이자 차액 1,000만 원 기준을 잘 따져보고 차용증, 확정일자, 상환 기록을 철저히 남기면 세금 걱정을 훨씬 덜 수 있습니다. 차용증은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상환 기록까지 묶여야 살아납니다. 지금 말씀드린 2억 1,700만 원은 현재 4.6% 기준 이자율로 계산한 예시입니다. 핵심은 금액을 외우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기준 이자율로 이자 차이를 계산해서 1년에 1,000만 원을 넘지 않도록 설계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지키면 가족끼리 무이자 대출도 법적으로 안전한 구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제 차용증도 썼고 이자 계산도 끝났습니다. 이제 완벽하네 하고 안심하실 텐데요. 정작 제일 중요한 순간에 실수를 하십니다. 바로 은행 앱으로 돈 보낼 때입니다. 이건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서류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걸 귀찮다고 안 해서 수천만 원을 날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정말 억울한 사례 하나 말씀드릴까요? 자영업을 하시던 박 선생님이 세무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조사관이 통장 내역을 쫙 펼쳐놓더니 형광펜으로 칠한 부분을 손가락으로 가리킵니다. 선생님, 4년 전 5월 8일 아드님한테 200만 원 보내셨네요. 이거 뭡니까? 그 다음 해 9월에는 300만 원 보내셨네요. 이건 뭡니까? 박 선생님, 꿀 먹은 벙어리가 됐습니다. 아니, 여러분. 어제 점심에 뭐 드셨는지 기억나십니까? 잘 안 나시죠? 그런데 4년 전에 보낸 200만 원이 무슨 명목이었는지 어떻게 기억합니까? 박 선생님은 더듬더듬 대답했습니다. 그때 5월이니까 어버이날이라서 밥값 하라고 준 거 같은데. 아니면 그때 아들이 다리가 부러져서 병원비 보태준 거였나. 그러자 조사관이 차갑게 말합니다. 선생님 같은 데는 필요 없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전부 증여로 봅니다.
결국 박 선생님은 생활비, 축의금, 병원비로 줬던 자잘한 돈들이 전부 증여로 둔갑해서 생각지도 못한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너무 억울해서 며칠 동안 잠도 못 주무셨답니다. 여러분, 이 억울한 일을 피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돈 보내실 때 받는 분에게 표시칸 있죠. 길게 쓸 필요 없습니다. 생활비, 축하금, 대여금, 치료비, 학원비처럼 나중에 봐도 바로 이해되는 짧은 꼬리표만 남기십시오. 이 세 글자가 나중에 세무조사관 입을 딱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메모는 정말 중요한 방어용 꼬리표입니다. 마지막으로 10분 중에 8분은 꼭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계좌로 쏘면 기록 남으니까 현금으로 싹 뽑아서 몰래 주면 모르지 않겠습니까? 마치 첩보 영화처럼 007 작전을 쓰시겠다는 건데요. 죄송하지만 대한민국 금융 시스템이 그렇게 허술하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를 볼까요? 아버지가 아들 집 사는데 보태주려고 1년 동안 야금야금 현금으로 5천만 원을 뽑아서 장롱에 넣어뒀다가 아들에게 줬습니다. 아들은 그 돈으로 집을 샀죠. 나중에 국세청이 아들에게 묻습니다. 아드님, 연봉이 3천만 원인데 어떻게 5억짜리 집을 샀습니까? 자금 출처 소명하세요. 아들이 대답합니다. 아빠가 현금으로 줬어요. 그러면 국세청이 아, 네. 그렇군요. 하고 넘어갈까요? 절대 아닙니다. 증거 있습니까? 차용증 썼습니까? 이체 내역 있습니까? 현금 거래는 증거가 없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국세청은 그 돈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몰래 주려다가 들통나고 아들은 자금 출처 소명을 못해서 가산세까지 맞았습니다. 하루 1,000만 원 이상의 현금 입출금은 고액 현금 거래 보고 대상으로 금융회사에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될 수 있기 때문에 현금으로 주면 안 들킨다는 생각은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여러분, 떳떳한 돈이라면 숨기지 마십시오. 차라리 계좌로 보내고 아까 말씀드린 1억 5천만 원 공제를 받거나 차용증을 쓰고 빌려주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괜히 현금 뽑아서 주면 의심만 삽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습니다. 숨 가쁘게 달려왔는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생활비는 생활에 쓰인 흔적이 남아야 안전합니다. 둘째, 큰 돈은 공제요건부터 먼저 맞추십시오. 셋째, 공제든 대여든 마지막은 기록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2026년 2월 기준 세법을 바탕으로 한 일반적인 설명입니다. 각 가정의 소득 재산 증여 이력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실제 금액을 결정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국세청 자료를 다시 확인하시고 세무사 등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부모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내가 덜 입고 덜 먹어서 모은 돈 자식한테 하나라도 더 주고 싶으시죠? 그 마음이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방법이 틀리면 그 사랑이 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자식 사랑해서 몰래 줬던 돈이 나중에 자식에게 세금 폭탄이라는 빚을 남긴다면 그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이제 곧 설날입니다. 온 가족이 모였을 때 슬그머니 돈 봉투만 찔러주지 마시고 오늘 배운 내용대로 당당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아들아, 며느라. 아빠가 알아봤는데 이렇게 계좌로 보내고 신고하는 게 우리 모두 사는 길이다. 현명한 부모는 자녀에게 재산만 물려주는 게 아니라 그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증거와 지혜를 함께 물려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